뭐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이다, 길흉화복, 뭐 내일 누가 찾아올 것이다, 이런 거는 전혀 아니라는 거죠. 얼마 전에요, 어, 지인 부부를 만났습니다. 오랫동안 못 봐서 그런지 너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어떻게? 사람 꼴이 말이 아니에요. 부부가 다 바싹 말라. 두 부부의 얼굴에 세상 모든 근심, 걱정, 어, 어, 괴로움을 다 짊어진, 예, 진짜 참 희한하게 바뀌었더라고요. 참 얼굴 혈색도 좋으시고 살기도 괜찮게 사시고 믿음도 진짜 참 부러울 정도로 이 두 부부가 정말 그런 부부인데 어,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참 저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근심이 있냐라고 이제 살살 물었죠. 제 원래 전공이 청송감호소 어, 조사계장 출신 아닙니까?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살살 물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합니다. 와, 깜짝 놀랐어요. 어, 얼마 전에 말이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나오는데 어, 마침 그 교회에 아주 믿음도 좋으시고 신앙도 특출하시고 기도 생활 많이 하시는 정말 영적으로 신령한 어, 권사님이 계신데요. 이분이 지나가시다가 이렇게 보더니만은 뜬금없이 앞뒤 다 끊고, 집사님 조심하세요. 집안에 큰 문제가 생길 거예요. 그러고 지나가 버렸대요. 이 말을 듣는 순간에 이 두 부부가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다리 힘이 풀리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권사님이 그 교회에서 아주 이름난 아주 영적으로 충만한 또 예언의 은사에 굉장히 강력한 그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이분 예언이 거의 빗나간 게 없고 거의 쪽집게처럼 탁탁탁 다 들어맞으니까 어, 거의 뭐, 뭐 신령시대는 이분이 그런 말을 던지니까 이 두 부부가 그때부터 이제 겁을 먹은 것이요. 그 이제 항상 이제 무슨 일이 생길란가 겁도 나고 뭐 조그만 문제가 생기면 덜컥 가슴이 내려앉고, 그나마 다행히 아직까지는 어, 그 걱정할 만한 큰 일은 없는데 그게 오히려 또 더 걱정스럽다는 거죠. 언제 어느 시에 그 예언이 맞아떨어질란지 그게 걱정돼 가지고 거의 뭐 신경쇠약 걸릴 정도까지 그렇게 에, 예민해져 있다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아, 그러냐고 하면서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오랜 세월 동안 집회를 다니다 보니까 저도 참 뭐 이 모양 저 모양 뛰어난 은사 받은 분들 많이 또 만나 뵙고 교제도 하고 또 옆에서 배우기도 합니다만은 저도 이런 경우를 들어들어 보긴 봤습니다. 아주 뛰어난 분들 계셔요. 아주 뭐, 어, 뭐, 뭐 명확하게 탁탁 아주 뭐 쪽집게처럼 이런 분들도 많이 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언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한번 좀 나누어 봐야 되겠다. 왜냐하면은 아주 이 사역을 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혹간 잘못됐으면 핀트가 안 맞고 방향이 잘못 잡히면은 이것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고 어, 신앙생활에 상당히 무리가 되는 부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오늘 정리를 좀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예언 사역은 신비로운 사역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막 관심을 가지고 어, 막 그냥 어, 주변에 많이 모여듭니다. 하다 보니 이 사역을 하는 분들 중에 가끔은, 가끔은 어, 돈이 오갈 때가 있어요. 네, 뭐 나쁜 뜻이 아닙니다. 그냥 수고하셨으니까 사례비로, 아니면은 뭐 선교비로, 아니면은 뭐 그냥 격려비로, 이렇게 돈들이 오가면요, 딴 건 몰라도 적어도 이 사역만큼은, 예언 사역만큼은 추워도 돈이 오가면 큰일 납니다. 뭐. 그건 제가 많이 보고 어, 체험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틀림없는 것 같아요. 돈이 오가면요, 이 예언 사역에 돈이 오가면 어쩔 수 없이 복채를 주고 점을 치는 점쟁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이 예언 사역을 하는 사람의 문제입니다. 예언은 하나님이 준 은혜입니다. 틀림없습니다. 성령께서 주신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그런데 이 은사를 받아서 생각하고 표현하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은 어쩔 수 없이 인간입니다. 근데 아무리 좋은 은혜를 받았다 하더라도 그 은사 받은 사람은 나나 여러분들이나 모두 다 죄성 가득한 인간이라는 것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의 완벽한 은혜가 오셨지만은 이것을 생각하고 기도하며 말하고 판단하는 모든 과정은 우리 인성을 거쳐나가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분이 또 물어요. 그럼 그, 어, 혹시나 조금 이상한 잘못된 예언, 이런 예언은 전부 다 성령이 아니고 악령입니까? 물으면 그건 아니에요. 악령이라고는 절대 말할 수가 없어요. 성령님의 역사에 붙잡힌 사람 틀림없는데, 한 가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여러분 라디오를 들을 때 이렇게 방송을 들으면 이제 다이얼 맞춥니다. 즉 주파수 맞추면 명확히 딱 맞으면요, 너무나 깨끗하고 아름다운 음질 좋은 음을 들을 수 있어. 근데 조금만 옆으로 다이얼이 비켜가면 피 하면 혼선되기 시작해요. 혼선. 지금 현재 방송은 나오긴 나와요. 다 들을 수 있어. 근데 그 나오는 그 방송 옆 사이에 쉬 다른 음들도 찌지직 막 때로는 두 개, 세 개의 방송음이 들리기도 하고 혼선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인간의 영은요, 이 혼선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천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딱 잡힌 천사나 아니면은 완전히 뭐 하늘나라 올라가도 될 만한 에녹이나 엘리야나 이런 분들 같으면 또 몰라도 이 땅을 사는 인성들은 모두가 다 이런 혼선에 붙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또 맞아. 또 때로는 맞아요. 맞는 게 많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비하니까 모여들어요. 살살살 모여들어요. 하나 둘 모여들어서 멤버가, 눈에 안 보이는 멤버가 이루어지고 하나의 그룹이 만들어져요. 물론 일부러 만들려고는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모여들고, 그러니까 끼리끼리 모여서 그것도 공식적으로 잘 못 모입니다. 왜? 그래도 신앙의 어떤 윤리가 있고 하니까 목사님 몰래, 교회 몰래, 당회 몰래 끼리끼리 누구 집에서 모이면 아주 아주 막 점조직처럼 해가지고 싹 모여서 또 같이 기도해라 하고, 또 머리띠 밀고 기도도 받고 예언도 받고, 어, 그렇게 그렇게 또, 어, 어, 헤어지고 또 모이고. 그런데 그 예언에 주된 것은요, 거의 대부분이 거의 인생들의 이야기, 길흉화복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죠. 건강의 문제, 이런 것이 그 한계를 못 벗어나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가장 쉽게 우리 아이 지금 대학 이번에 시험 치는데 합격되겠냐 안 되겠냐, 우리 남편 승진하냐 못하냐, 아니면 집안의 어려운 문제, 이 부도 문제 해결되냐 안 되냐, 아, 오늘 집 저 서놓는 거 언제 팔릴 거냐, 뭐, 뭐 이런 문제들, 또 이 병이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것들이 주로 관심사입니다. 하, 여기서 우리가 잠시 숨을 한번 멈추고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 되게 궁금할 때 많죠. 야, 이거 어찌 될라가. 지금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해? 알 수 있으면, 미리 알 수 있으면 참 좋죠. 근데 하나님은요, 참 우리에게 너무나 놀라운 어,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인간들은 끊임없이 미래를 알고 싶고 내 바로 내일 모레 일이 궁금한데 하나님은 그 관심이 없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진짜 관심이 없으십니다. 성경 어느 군데를 봐도 우리 인간들의 길흉화복의 이야기를 해준 적이 없습니다. 뭐 잘 되고 못 되고 뭐 앞으로 잘 살고 못 살고 이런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역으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인간에게, 인생에게 있어서 그 장래사를 알지 못하게 하고 후래사를 깨닫지 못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분복이라고 말씀합니다. 쉽게 말하면은 미래와 장래를 모르게 딱 막아놓은 게 하나님 우리에게 좀 복이라는 거예요. 복. 막, 맞거든요. 그럼 알, 알면 어떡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미리 그럼 예언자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시험에 합격할 것이다. 알면 어떡하겠어요? 그 길로 그러면 손 놓고 공부 안 하겠어요? 떨어질 것이라 하면요, 그때부터 낙심하고 좌절하겠어요? 승진 되고 안 되고? 여러분, 아니, 이게 아니면 하나님은 이런 식으로 우리를 다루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은 대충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는 방법은요, 장래와 미래는 다 하나님께 맡겨놓고, 맡겨놓고 그냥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붙들고 하나님 손잡고 믿음으로 걸어 걸어가는 그 길을 원하시는 것이지, 미리 알고 어떻게 하자, 절대 하나님 그런 거 원치 않는 거, 이거는 뭐 삼척 동자도 아는 이야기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요, 요 한계를 못 벗어나니까 또, 또 귀를 기울이고 머리를 조으리고 또 머리를 들이밀고 또 듣기를 좋아하고 그런단 말입니다.
이제 조금 우리가 이런 면에서 좀 더 눈을 크게 떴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뭘까? 우리가 물론 하나님의 그 큰 뜻을 다 어찌 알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어쩌면 극히 유화적인 일부분의 이해를 가지고 되게 아는 것처럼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 광대무변하고 그 엄청난 하나님의 그 뜻과 그 경륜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누가 어떻게 다 한 방에 다 이것이다라고 말하겠어요? 못하죠. 못하죠. 어림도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하나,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찾아보면요, 이 답이 금방 나옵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피 흘리심으로 세우신 교회다 말이에요. 교회를 위해 하나님 역사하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요, 하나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짜잔 하고 이런 문제 모든 논쟁에 획을 그어버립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보십시오. 다 알고 계실 겁니다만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방언은 하나님께 영으로 말하는 것이고, 예언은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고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다. 음, 한 방에 끝났습니다. 뭐 예언 이 말 저 말 이것저것 다 따지기 전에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예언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말하는 것인데 바로 덕을 세워주고 권면해주고 위로하는 것이다. 뭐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이다, 길흉화복, 뭐 내일 누가 찾아올 것이다, 이런 거는 전혀 아니라는 거죠. 늘 덕을 세워줘, 덕을, 덕을 세워주고, 늘 좀 잘못 가고 있으면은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권면해주고 도와주고, 어? 요즘 말하면 예수 잘 믿도록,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은혜생활 할 수 있도록 그걸 권면해주고, 마음상에 고통받고 힘들고 정말 죽을 고생하는 사람을 붙들고 울면서 위로해주고, 이것이 예언자예요, 예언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십사 장 중반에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획을 딱 그어버립니다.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 오늘 제가 너무 좀 열변했습니다만은, 어, 제 지인 정말 그 분이 던진 그 말이 과연 덕을 세웠습니까? 권면해 줬습니까? 위로해 줬습니까? 아닙니다. 뭘 아는 것처럼 물론 알, 알겠죠. 그러나 어, 무슨 뭐, 뭐 있을 것이야 툭툭 던지는 말 아주 위험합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아우, 집에 무슨 문제 있구만. 애들 문제 있구만. 남편 직장에 문제 있지? 자녀 문제. 툭툭 던집니다. 이거는 사람들에게요, 공포감을 조성하는 그냥 올가미밖에 안 돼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예언하던 자이든 예언을 못하는 자이든 모두가 다 다시 한번 신실하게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로 서로 덕을 세워주고 권면해주고 위로해주고 모든 것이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순수성을 다시 한번 정립하는 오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고마워요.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덕, 믿음의 권면, 믿음의 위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음성 앞에 우리 모두가 다 모든 것들 다 정리하고 새롭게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은사 받은 사람, 은사 받지 못한 사람, 그것이 무슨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잘나서 받은 은사도 아니고 못나서 못 받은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교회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그 경륜 속에 주신 하나님의 선물일진데 우리 모두가 다 감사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름의 길을 따라 뚜벅뚜벅 걸어가는 믿음의 신실한 일꾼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